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Stata 첫 번째 강의 시간이고요. 어, Stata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위한 입문 및 자료 분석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음, Stata는 최근에 사회과학 연구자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석박사 과정 선생님들께서 논문 쓰시는데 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R이나 파이썬처럼 아주 popular하지는 않지만 사용자가 꾸준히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시간은 Stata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라고 가정하고 제가 강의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 책, 제가 최필상 교수님과 같이 쓴 책, Stata 기초적 이해와 활용이라는 책의 내용을 기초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다 끝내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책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바로 시작하겠는데요. 어, Stata 그 저희 Stata 십육 버전, 여기 십육 버전 사용하고 있고요. 어, Stata는 이 command 창이라는 곳에다가 명령어를 쓰거나 또는 어, 명령어를 do 파일, do 파일이라는 곳에 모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내용은 명령어를 do 파일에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o 파일을 먼저 시작하시려면요, 여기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do 파일 에디터라는 게 나오고요. 이 do 파일 에디터에다가 이제 본인이 오늘 실습하는 명령어들을 쭉 순서대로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do 파일의 앞쪽에 써주는 거는 뭐 어떤 문서를 작성할 때는 저희가, 어, 제목을 쓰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기호를 이용해서 제가 문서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도 쓸까요? 네. 쓰겠습니다. 그래서, 어, Stata에서 이 do 파일에서 이 슬래시 스타로 시작해서 이 안에 있는 모든 내용, 그 다음에 스타 슬래시까지 끝나는 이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은 명령어가 아닌 코멘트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 줄을 코멘트 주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어, do 파일의 이제 앞쪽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정하는 내용은 먼저 working directory를 설정할 것 같습니다. cd c에 Stata. 어, 씨디라는 명령어가 바로 working directory, change directory, working directory를 설정하는 명령어고요. 이 폴더의 이름은 제가 오늘 미리 실습 데이터라고 classroom에 올려놨는데 그 실습 데이터들을 이 폴더 안에 미리 저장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랑 똑같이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본인의 폴더를 만드신 후에 그 폴더의 이름을 이 위치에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뒤에다가 더블 슬래시를 쓰시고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을 쓰겠습니다. 이거 역시 이 더블 슬래시 역시 코멘트를 주는 한 가지 방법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명령어를 쓰고 뒤쪽에다 어, 이걸 좀 떼셔야 됩니다. 최소한 한 칸 이상은 떼시고요. 뒤쪽에다가 더블 슬래시를 쓰고 이 명령어에 대한 설명을 옆에다 적어 놓으시면 나중에 혼자 공부할 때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멘트를 주는 방법 두 가지를 배웠네요. 슬래시 star, star 슬래시 이 전체 코멘트, 그 다음에 어떤 명령문의 뒤쪽에서 코멘트를 줄 때는 더블 슬래시를 이용해서 코멘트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 노트로 돌아가면 이 working directory를 설정하는 이 부분을 방금 제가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 코멘트 주는 방법, 어떤 중간에 코멘트 주는 방법을 작성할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set more off는 음, set more off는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네요. set more off 이렇게. set more off는 별건 아니고요. 쓰셔도 되고 쓰지 않아도 되는데요. 어떤 Stata에서 명령어를 실행할 때 멈추지 말고 자기가 어, 지정한 부분을 끝까지 실행하여라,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et more off의 반대말은 set more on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본인이 필요하면 set more off 또는 set more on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set more off는 어떤 명령문을 뭐 가령 열 줄을 실행한다 그러면 열 줄의 결과들이 한꺼번에 쭉 나오도록 이렇게 만드는 그런 명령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떤 명령어들을 실행할 때는 명령어들을 이렇게 타이핑한다고 실행되는 건 아니고요. 반드시 이렇게 자기가 실행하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블록을 설정하시면 되겠네요. 블록을 설정하시고 제일 끝에 있는 아이콘 이걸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뒤쪽에서 보시면 실행이 되는 거죠. 실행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working directory가 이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씨에스테타라는 working directory, 이 데이터, 이 폴더 안에 예제 파일들이 모두 저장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불러야겠죠? 어, 제가 코멘트를 주는 또, 또 다른 명령어를 사용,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바로 스타, 어, 스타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 별표로 시작하는 거고요. 이 별표로 시작하면 Stata는 이 전체 별표로 시작하는 곳부터 모두 코멘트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어, 선생님들한테 설명을 써주기 위해서 이렇게 두 파일을, 어, 두 파일의 코멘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두 파일을 저장해 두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save 하시면 어, 자기가 원하는 폴더에 뭐 두 파일의 이름을 자기 마음대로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 쓰시고 확장자명은 디오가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네요. 저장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나중에 자기가 저장된 두 파일을 언제든지 열어볼 수 있고 그 두 파일 안에 명령어들이 모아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복해서 실행하고 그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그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는데요. 어, 데이터를 불러, 데이터가 있어야지 우리가 저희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Stata에서는 어, Stata에서 Stata 데이터 파일이라는 게 당연히 저장되는데요. Stata의 모든 데이터 파일은 어, Stata의 데이터 파일은 어, 확장자명이 바로 디티에이가 될 것 같습니다. 디티에이. 네. 그러니까 디티에이로 끝나는 확장자명은 모두 Stata 데이터 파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뭐 엑셀 파일은 어, 엑셀 파일은 엑스엘에스엑스 이렇게 끝나듯이 Stata는 디티에이로 끝나는 확장자명이 바로 Stata 데이터 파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이 디티에이 파일을 Stata에서 불러오고 저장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예제 어, 첫 번째 데이터를 불러오는 방법은 음, 불러오는 방법은 어, Stata 내에 저장되어 있는 예제 파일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바로 sysuse라는 명령어로 불러올 수 있고요. 이렇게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어, sysuse라는 명령어는 Stata의 예제 파일, Stata를 설치하시면 한 스무 개 정도 예제 파일들이 설치, 어, 자동으로 선생님들 컴퓨터에 저장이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의 auto라는 데이터 파일을 불러오는 겁니다. 이 auto는 원래는 확장자명 이름까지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요. 어, Stata는 확장자명 이름을 써주지 않아도 auto란, auto 닷 디티에이로 자동으로 인식해서 그 auto라는 데이터를 불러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콤마 다음을 옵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옵션으로 제가 clear라는 옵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데이터를 불러올 때는 항상 이 clear라는 옵션을 같이 사용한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 Stata에서 예제 데이터를 보는 방법은 여기 파일에 가시면 example dataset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 바로 첫 번째 example dataset installed with Stata 이걸 클릭하시면 예제 파일들의 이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제 파일들을 선생님이 불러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sysuse라는 명령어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오기 위해서는 이렇게 블럭을 설정하고요. 저희가 실행하고 싶은 부분 블럭 설정하라고 그랬죠. 뭐 한 줄도 좋고 두 줄도 좋고 열 줄도 좋습니다. 그래서 블럭, 저는 이 한 줄만 실행하고 싶습니다. 가령 이런 식으로 블럭. 네, 블럭을 설정하실 때 처음부터까지 예쁘게 설정하실 필요 없고요. 중간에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설정해도 얼마든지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됐습니다. 실행이 됐고 데이터가 이렇게 불러들여졌네요. 데이터를 눈으로 보시려면 이쪽에 있는 이 모든 종이처럼 생긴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클릭하면 데이터가 보여집니다. 바로 이 데이터가 auto, Stata에서 이미 저장하고 있는 auto라는 예제 데이터 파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데이터에 어떤 변수들이 있고 observation은 몇 개인지 알고 싶으시면요. 이렇게 describe라는 명령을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 describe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그럼 다음과 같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 auto라는 데이터가 어느 폴더에 저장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observation은 칠십사 개고 변수는 열두 개라는 걸 알려줍니다. observation은 우리 선생님들 어, 잘 아시겠지만 이 observation은 바로 이 row를 observation이라고 부르는 거죠. 우리 표본수라고 하는 게 샘플 사이즈가 바로 observation이 되고 이 칼럼이 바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수는 현재 열두 개고 observation은 총 칠십사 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describe라는 명령어는 어, 이런 데이터의 기본적인 구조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변수들이 어떤 변수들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알려주고요. 어, 이 변수들의 storage type, 여기서 보면 storage type에 대한 뭐 자세한 설명보다는 뭐 두 가지만 설명드리면 에스티알로 시작하는 변수 storage type은 바로 이 변수 make라는 변수는 어, 바로 문자 변수라는 뜻입니다. 에스티알은 어, string의 약자고요. String의 약자, 문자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변수는 문자 변수가 될 것 같고요. 나머지 int나 float 이런 것들은 전부 이 숫자 변수, numeric, 숫자 변수에 관련된 변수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price나 mpg, 나머지 모든 변수들, byte도 마찬가지고요. 이 변수들은 모두 어, 숫자 변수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tata는 항상 이 변수를 어, 문자 변수냐 숫자 변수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문자를 입력하면 문자 변수로 자동으로 Stata가 인식하는 거고요. 어, 숫자를 입력하면 숫자 변수가 입력이 되는 겁니다. 숫자 변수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다만 숫자 변수에 저장하는 방식이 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그 variable label, 그러니까 변수, 변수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들이 variable label에 있고, 어, Stata에서는 바로 이쪽, 여기에도 바로 그 같은 variable label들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보시면 질문이 있네요. variable과 observation 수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칠십사 개하고 열두 개 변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의 유형은 숫자 변수냐 문자 변수로 나누어지며 storage type에서 그 변수의 유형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어, 데이터를 불러오는 첫 번째 예제 데이터를 불러오는 sysuse라는 걸 배웠고요. 두 번째는 use라는 명령어입니다. use라는 명령어는 use라는 명령어는 어, 이제 자기가 데이터를 어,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잖아요. 자기가 연구자가 임의로 저장한 Stata 데이터 파일을 불러오려면 어, 바로 이 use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가령 use라고 쓰시고 그 데이터 파일의 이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Use data 육 다시 일. 그다음에 데이터를 불러올 때 항상 clear라고 제가 써준다고 그랬으니까 clear 옵션을 제가 줬습니다.
어, 육 다시 일 번 데이터는 어, 제가 선생님들한테 미리 그 classroom에 올려놓은 실습 데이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실습 데이터가 바로 이 폴더 안에 저장되어 있다고 가정해야 됩니다. 어, 선생님들이 미리 저장을 시켜놔야겠죠. 저장되어 있다면 이렇게 use라는 명령어로 불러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DTA 원래 이렇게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어, 적어주지 않아도 얼마든지 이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불러오고 싶으면 이렇게 블럭을 설정하고 제일 끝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육 다시 일 번을 불러왔고 그 불러온 데이터의 변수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보시려면 이 에디터나 browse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겠네요. 여기 바로 이게 제가 불러온 데이터 육 다시 일 번 전부 보니까 어, 숫자 변수네요. 숫자 변수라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어, 이 색깔이 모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바로 변수들은 모두 숫자 변수입니다. 자동으로 숫자 변수가 됩니다. 문자 변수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use라는 명령으로 데이터를 불러온다. 물론 use 아주 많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왜냐하면 자기가 뭔가 저장한 데이터를 다시 불러와서 사용하게 뭔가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을 테니까요. 다시 강의 노트로 잠깐 넘어갈까? 그래서 use 이제 이거 두 개 차이점은 똑같은 명령어인데 이 디티에이를 써줘도 되고 지금처럼 써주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러오시려면 이 데이터 파일, 이 데이터 파일은 반드시 working directory 안에 미리 저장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라는 옵션을 항상 같이 사용하는 걸 기억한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이제 불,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선생님들이 일을 하셨으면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저장해서 아, 내일 또 사용한다, 그 데이터를. 그럼 저장을 하셔, 항상 하셔야겠죠. 데이터를 저장하시려면 바로 save라는 명령을 사용합니다. 가령 save 하시고 어, 그냥 바로 콤마 replace, 그러니까 save 할 때는 replace라는 옵션을 항상 같이 써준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save 하시고 콤마 replace 하시면 어, 여기서 이 데이터를 불러와서 저장을 한, 저장을 하는데 똑같은 이름으로 다시 한번 저장하는, 같은 이름으로 저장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장을 하실 때 어떤 이름을 여기다 써주시면요, 그 이름으로 저장하니까 요 데이터를 불러와서 내가 요 테스트라는 파일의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하겠다 그럴 때는 save 다음에 뭔가 연구자가 임의로 데이터 파일의 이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test 닷 디티에이로 저장이 됩니다. 가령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오고 이 데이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놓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이제 쓰셔도 되고 이렇게 디티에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안 써도 됩니다. 저장을 하시면, 실행하시면 저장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test 디티에이라는 파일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육 다시 일 번을 불러와서 또 다른 이름으로 제가 하나 저장해 놓은 거죠. 물론 이 데이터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느냐? 어, 그 폴더의 이름은 어, working directory 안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C Stata. 제, 제 경우에는 이 안에 저장되어 있을 겁니다. 나중에 한번 가서 보시면 이, 이 폴더 안에 어, 이 파일이 저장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save 옵션의 명령문에서는 항상 어, replace라는 옵션을 사용하는 것을 기억한다. 그러니까 use는 clear, save는 replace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불러올 때는 어, 이제 Stata 데이터 파일들은 use나 어, save 이렇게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Stata 데이터 파일이 아닌 데이터도 어떻게 불러올 거냐. 가령 엑셀로 만들어진 데이터나 SAS 데이터 파일, SPSS 데이터 파일을 어떻게 불러올 거냐. 그런 게 문제가 되겠네요. 어, 먼저 첫 번째, 엑셀 데이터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까요? 엑셀 데이터 파일은 어, use라는 명령어로 불러올 수 없습니다. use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Stata의 데이터 파일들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엑셀 데이터를 불러올 때는 import excel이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됩니다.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import excel 한 띄고 excel, 그 다음에 using이라고 쓰시고요. 자기가 불러오고 싶은 데이터 파일의 이, 그 엑셀 데이터 파일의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어, import excel 하시고 using 하시고 그 엑셀 파일의 이름을 써주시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엑셀 파일의 이름을 쓰신 다음에 반드시 확장자명을 어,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대부분 엑셀에스엑스로 저장을 하게 되거든요. 최근에 엑셀에서는. 그래서 반드시 엑스엘에스엑스라고 이 확장자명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역시 clear라는 옵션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셀 데이터 많이 불러오실 텐데요. 이렇게 import excel csv, 아, excel using 불러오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import excel 명령어가 실행되었고 어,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네, 데이터를 불러오게 됩니다. 어, 엑셀 데이터 사 다시 일 번 데이터 역시 제가 선생님들한테 미리 데이, 드린 데이터 중에 하나고요. 그 데이터를 불러왔더니 다음과 같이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tata에서 문자로 인식하게 되는 그런 변수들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숫자 변수고요. 숫자 변수고요. 어, 선생님들이 이제 여기서 몇 가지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어, 엑셀 데이터를 불러오실 때, 엑셀 데이터를 불러오실 때 이제 사용되는 옵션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엑셀 데이터를 불러오실 때. 어, 지금 이제 여기서는 옵션을 clear 하나만 사용했는데 실제로는 필요에 따라서 되게 많은 옵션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가령 어떤 옵션들이 있느냐? 첫 번째는 음, first라는 옵션입니다.
first라는 옵션은 이 뒤에다가 써주는 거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써주는 거죠. 아, first라는 옵션을 언제 사용하냐면요. 선생님들이 엑셀 데이터를 봤을 때 그 엑셀 데이터의 맨 첫 번째 줄에 변수의 이름이 이미 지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첫 번째 줄에 있는 변수의 이름을 그대로 Stata로 가져와라 라고 할 때 봐서 바로 이 first라는 옵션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아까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이 실제 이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데이터를 열어보면 첫 번째 줄에 변수의 이름이 없고요. 바로 첫 번째 줄부터 데이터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first 옵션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다른 데이터에는 첫 번째 줄에 변수 이름이 있다. 그럴 때는 이 first라는 옵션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옵션은요. 또 알아두셔야 될 두 번째 옵션은 가령 어, 시트라는 옵션입니다. 시트, 시트하고 가로 안에 뭔가를 적어주게 됩니다. 이런 옵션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뒤에다가 필요에 따르면 옵션은 여러 개 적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어, 시트라는 옵션은 어, 이건 소문자입니다. 소문자. 시트라는 옵션은 어, 엑셀에 보면 그 데이터가 하나의 데이터 파일, 엑셀 파일 안에 시트가 여러 개 있고 어, 시트를 지정해주지 않으면 Stata는 맨 처음에 있는 시트에 있는 데이터만 불러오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자기가 첫 번째 시트가 아니고 가령 두 번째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오고 싶다. 그럴 때는 시트라는 이름을 이 옵션을 사용하고 그 가로 안에다가 지금 가로 안에다가 어, 그 시트의 이름, 엑셀 시트의 이름을 저기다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트가 아니고 뭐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어떤 시트를 불러오고 싶다. 그럴 때는 어, 시트라는 옵션 안에다 가로를 가로 안에다 어, 그 시트의 이름을 적어준다. 이런 옵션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어, import Excel은 한 번에 하나의 시트만 불러올 수 있습니다. 뭐 동시에 여러 개 시트를 불러오는 게 불가능해요. 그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어, cell range라는 옵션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cell range. 어, cell range라는 옵션은요. 어, 가끔 어떤 엑셀 파일을 보면 어, 맨 처음 처음부터 데이터가 시작하는 게 아니고 뭐 가령 처음 한 다섯 줄은 어떤 뭐 쓸데없는 설명들이 쓰여, 쓰여 있고요. 어, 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줄부터 실제로 내가 불러오고 싶은 데이터가 어, 입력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데이터가 시작하는 그 포인트, 가령 A, A의 오 번, 어, 엑셀에 보면 각 셀마다 위치라는 게 있잖아요. A 칼럼의 다섯 번째 셀, 다섯 번째 row가 바로 에이오라고 우리 엑셀에서 부르는 그 위치잖아요. 그래서 에이파이브라고 적으면 어, A셀의 다섯 번째 row에서 있는 그 값부터가 데이터의 시작점이다. 그걸 지정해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시작하는 포인트를 지정해 주는 경우, 주는 게 바로 이 cell range라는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옵션들은 선생님들이 가진 엑셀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이냐에 따라서 음, 어떤 데이터이냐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써주거나 뭐 필요 없으면 써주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import sas라는 명령어네요. import sas. 예, 당연히 뭐 SAS 데이터 파일을 불러오는 명령어고요. import sas 하시고 using 하시고 어, 어떤 음, SAS 데이터 파일. SAS 데이터 파일 확장자명이 sas seven b dat. 아, 요 확장자명은 세스에 사용하는 확장자명입니다. 그래서 SAS 데이터 파일이 만약에 auto two 이 확장자명을 사용하고 있다. 그럴 때는 import sas using 하고 그 SAS 데이터 파일의 이름을 뒤에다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제가 미리 드린 데이터입니다. import sas using auto 이 번 sas seven bdat clear. clear는 뭐 당연히 써주고요. 그 다음에 case lower, 이걸 제가 써줬는데요. case lower는 뭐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되는 건데요. case lower 하면 혹시 그 SAS 데이터 파일에 그 변수의 이름이 당연히 있는데요. 변수의 이름이 혹시 대문자로 되어 있으면 모두 소문자로 바꿔서 Stata로 가져와라. 변수의 이름입니다. 변수의 이름을 혹시 대문자로 되어 있으면 모두 소문자로 바꿔서 가져와라. 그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데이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불러왔고 실행이 됐고 여기 이렇게 데이터가 불러져 있습니다. 이게 SAS 데이터 파일을 제가 불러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선생님들한테 미리 드린 SAS 데이터 파일을 제가 불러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음, 다음에 이건 describe, describe 아까 배우셨죠? describe 다음에 이제 아무것도 쓰지 않으면 변수의, 변수의 이름을 쓰지 않으면, 이걸 써주지 않으면 모든 변수에 대해서 이 description이 나오고요. 만약에 변수 이름을 이렇게 써준다 그러면 해당 변수에 대해서만 이 describe 결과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import SAS, S P S S, import 에스피에스에스는 우리 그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 통계 프로그램의 데이터 파일, 데이터 파일 확장자명이 에스에이브이거든요. 그 에스에이브이 파일을 불러오는, Stata로 가져오는 명령어가 될 것 같습니다. import SAS, import S P S. 이 데이터 역시 제가 선생님한테 미리 드린 데이터 중에 하나고요. 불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import sas와 import S P S S 명령어는 Stata 십육 버전부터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육 버전부터. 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십육 버전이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거죠. 작년에 나온 십육 버전을 사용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버전이니까 이 명령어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만약에 자기가 십오 버전을 가지고 있다. 그렇다 그러면 이 두 명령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십오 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세스나 에스피에스에스 파일을 Stata로 가져올 수 있느냐? 어, 좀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어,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어, stat transfer라는 Stat Transfer라는 이 데이터 변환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따로 팔아요. 어, Stata 만드는 회사에서 따로 파는데 어, 이 프로그램을 따로 구매하신다면 아주 쉽게 이 데이터 파일들 간의 변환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은 구글에서 한번 구글링, 이 Stat Transfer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구글링 해보시면 어떻게 구매하는지, 뭐 가격은 얼마인지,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번 구글링 해보셔서 이걸 사용하시면 십오 버전에서도 얼마든지 어, 세스나 에스피에스에스 파일들을 어, Stata 파일로 변환이 가능하고요. 또 세스나 에스피에스에스가 자기 컴퓨터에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더 쉽게 Stata 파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세스나 에스피에스에스에서 저장, 데이터를 저장할 때 Stata 데이터 파일로 저장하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어, Stata 파일로 저장해서 Stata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불러오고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련된 명령어들을 좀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불러왔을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거냐, 이 데이터를 어, 뭔가 management를 해야겠죠. 데이터를 뭐 우리가 뭐 변수를 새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변수를 삭제하기도 하고 이 데이터에 어떤 값들이 있는지 알고 싶기도 하고 이런 데이터 management 아주 기본적인 명령어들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명령어는 어, describe, 아까 이미 한번 배웠던 명령어고요. describe를 하면 이 데이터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고 그랬죠. 어, describe하고 유사한 명령어가 바로 이 codebook이라는 명령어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데이터를 불러올까요? 데이터를 불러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use cs auto clear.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고 어, describe. 네, Stata에서는 이렇게 어떤 명령어를 입력할 때 명령어를 입력할 때 이렇게 그 명령어 이름을 처음부터까지 다 입력해도 되고요. 가끔 음, 철자를 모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가령 어, describe 같은 경우에는 뭐 D라고만 입력해도 됩니다. 가령 한 글자만 입력해도 describe 명령어는 한 글자만 입력해도 이 describe하고 같은 명령어가 실행되게 이미 Stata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또는 뭐 두 글자, 두 글자를 입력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Stata의 각 명령어마다 앞에 몇 글자만 치면 어, 그 명령어가 실행되게 이미 그 룰이 정해져 있습니다. 뭐 그걸 일일이 다 외우는 건 불가능하고요. 어떤 명령어는 세 글자를 쳐야 되고 어떤 명령어는 한 글자만 쳐도 되고 이렇게 룰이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령 describe는 아, 첫 글자만 쳐도 되는구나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describe라고 어, 이렇게 두 줄을 실행하시면 데이터를 불러오고 어, describe라는 명령어를 실행하고 되겠습니다. 불러오고 실행하고, 물론 D라고만 해도 된다 그랬죠? D라고만 해도 똑같은 명령어가 다시 한번 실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odebook codebook하고 뭐 변수의 이름을 제가 한번 쳐볼까요? price. codebook하고 변수의 이름을 치면 이 price에 대한 codebook 명령문의 실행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price, 아, price라는 변수는 숫자 변수구나. 그 다음에 어, 이 price라는 변수의 최소값과 최대값이 얼마인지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결측치가 있는지, 전체 칠십사 개 중에 결측치가 하나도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이 얼마고 표준 편차가 얼마고 어, 이렇게 percentile value 값을 알려주게 됩니다. 뭐 codebook하고 이렇게 변수 이름을 두 개 쳐도 됩니다. price, mpg 두 개 치면 각각의 변수에 대해서 그런 결과가 나오겠죠. price에 대한 결과, 어, 엠피지에 대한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codebook codebook 다음에 옵션이 몇 가지 있는데요. 뭐 많은 옵션들을 다 외우는 건 힘들고 가령 compact라는 옵션을 한번 써볼까요? 어떤 결과가 나오나? compact라는 옵션을 쓰면 어, 말 그대로 compact한 codebook 결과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표본이 몇 개고 평균이 얼마고 표준 편, 어, 최소값, 최대값이 얼마고 그 변수의 레이블이 얼마인지 이렇게 간략한 codebook 결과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내용으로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곧 이어서 두 번째 강의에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